왜 이렇게 가까워?
뭘 힐을 할 줄 몰라.
가까.
영치 4층 깼어야서. <laughs> 나도 개말.
잠깐만, 애기 안 뽑았어.
아, 노다다.
아, 이거 뭡니까?
뭐야.
저도 몰라요. 어, 열련님 일로 간다.
나도 연락 따라갈게.
저쪽으로 안 가면 낙사해.
오, 예.
우와.
아, 아파.
빛나기 시작했대, 뭔지 몰라.
상기해야 될 것 같아.
다, <laughs> 어, 저리 가.
좋아, 연령님만 따라가야지.
아유, 다 쫓아내. 어, 뭔가 되게 큰 거일 것 같은.
흑야킹.
어, 개 아파.
뭐야.
아, 성령의 권능 써야 되는데.
지옥에, 뭐야.
뭐야, 이게.
뭔지 모르지만 안 갔으면 남는다.
무서우니까 생존기 하나 올린다.
나도 생존기 하나 올려야지.
현명한 선택이었어.
맞아, 맞아.
아!
Oh my god. 왠지 일로 가면 될 것 같군. 오, 안 아프네.
저거 잡으면 돼.
나 왜 음용 처음 보는 거 같냐?
그, 맨탱이 큰 거.
멘탱이 큰 거야?
아, 나도 어그로 잡히면 잡아야 돼?
음.
그 전에 주변 봐야지.
중앙, 중앙.
음, 큰 거 어딨어?
일로 좀 끌고 와주면 안 될까?
끌고 왔어.
넌 멀었는데?
아, 미쳤나? 내 성령의 내 안식기도.
없습니다.
이렇게 많아.
큰 게 없어. 다 죽는데, 그냥?
원시별? 날개 뒤로 갈래? 느꼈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아니, 몇 초 전이라고 다 알려줬는데.
잘했습니다. 아, 이거 그거다.
어?
재밌는 거.
비상탈출.
안 눌러야지.
뭐야, 이게.
나 이거 기억 안 나.
안 누르면 죽어.
<laughs> 너무해. 치즈님, 냉정해. 여러분, 낙사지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피해.
아,
오, 잘못했,
야, 땡꾸 좋겠다. 교점으로 가는 거 봐, 씨.
미치겠다.
아, 어디서 나와? 여기서 나와.
꼬리 쳐요.
중앙 빼세요. 꼬리 먼저.
꼬리가 어딨어? 뒤에 있네.
뒤에.
뒤에.
이거 어그로 잡을 필요 없냐?
어스.
어그로 알아서 잡혀 있어.
아니,
당연히 잡아야지, 어그로.
앞으로도 안 잡을 필요 있냐고. 잡기 싫어서.
어그로만 잡고 때려. 그렇지. 뭐 네오엑스데스 아니고 뭔 어그로를 안 잡아. 평타 써, 평타에.
<laughs> 매워 진짜 싫어.
임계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왠지 임계점에 다다르면 광역 공격을 쓸 것 같은 이 느낌?
네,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어? 왠지 이걸 써야 할 것 같아.
안 갚음 끝났다.
느낌이야.
아, 맞아. 이거 얼음바닥.
하늘님 낙사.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응? 누가 빠르게.
나라님 낙사하셨. 안 갚음 넣었다. 이건 안 좋은데?
어우, 씨.
보스.
아이, 아파.
나 안 갚음이 없어. 흑약 쳐야지.
으아,
너 혼자 버티는 거야,
뭐예요?
이거 뭐야?
원래? 원래 너 혼자 버티는 거야?
뭐예요?
으, 졸라 멀어.
늦었어.
아, 그,
응, 이거 뭐지?
아, 끝났다.
몰라.
이거 멀어지는 거예요?
이제 끝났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여기 갓겜찐이 5명 있는걸? 믿기지 않겠지?